안녕하십니까, 꿀콩튜브입니다. 제가 오늘 유튜브 찍을 건데 제가 장난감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 아시죠? BTS 뺐는데 여기가 하나가 없어졌어요. 하지만 너무 금같지 않아요? 뭐 이거는 뭐 있어요. 그리고 에버랜드에 했던 도끼. 에버랜드에서 샀어요. 제가 한 3,000원, 5,000원 정도 했는데, 뭐, 딱지 있고, 딱지 있고, 장난감도 이렇게 많습니다. 다음에 이 장난감들 갖고 뭐 장난감 영상 같은 걸 찍을 건데, 이게 몇 분 안 되거든요. 찍은 게 대해 어쨌든 봐주시고, 다음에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과학으로 돌아오고 이런 장난감들로도 하고 게임도 하겠습니다. 자, 재미없으셔도 구독하고 알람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꿀콩 큐입니다. 안녕.